오늘은 성공하실 거예요. 저도 몇 개 다 부쉈는데, 아, 무한상 퀘스트 해야 된다고요? 오케이, 갑시다. 아, 데이터가 없다. 아, 데이터도 좀 노가다가 좀 심하긴 하죠. 아, 자꾸 완료를 해버리네. 아니, 너무 센데? 잠깐만, 이거 내가 깰 수 있는 거 맞아? 이거 제가 깰 수 있는 건가요? 아, 아마도? 여기도 아마 좀 납치를 당한 느낌이 조금은 드네요. <laughs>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뉴비 절단기 구간. 아, 이거 잡는데도 벅찬데 이거 20개 모으려면 진짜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냈는지. 굳이 평가하자면 제가 봤을 때는 파티로 사냥을 하라고 만든 것 같습니다. 이제 컨텐츠 진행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만든 것 같아요. 아, 디만 또 파티 사냥이에요. 어우. 아, 이거 안 눌려. 안 눌려. 응? 아, 아! 아, 이 개망 게임. <laughs> 씨, 아! 와, 알겠습니다. 왔고요. 그래서 WSD를 만들었구만. 때렸습니다. 와, 이거는 노가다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이게 또 메인 퀘스트잖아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건데, 무조건 해야 되는 건데도 이렇게 드랍률이. 오케이, 일체. 와, 게임이, 와, 힘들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 디지몬이다. 그래도 제발 가자. 오, get nice. 갈까요 이제? 샀습니다. 두 개 사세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또 게임하면서 깨달은 게 있죠. 고인물 분들이나 고수분들이 말하는 거 무조건 들어라. 무조건 들으면 손해 절대 안 봅니다. 물론 이제 그게 진짠지 아닌지 확실하게는 이제 구분은 잘 해야겠지만 정말로 이제 들어서 나쁠 건 없습니다. 파일섬의 평화를 위해. 야, 근데 이거 파일섬은 애송이 수준인데 맵 안 보이네요. 파일섬 애송인데 이렇게 엄청나게 만들어놨네요. 말하는 와중에 충격적인 말. 누가 잡고 갔네. 던전도 공유인 거, 아, 던전도 공유네요. 아, 41분 남았어요? 아, 2시간마다 젠되고. 와, 하트놈은 근데 어쩐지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쓰는 거.
와, 저도 이제 딜 5만 넘습니다. 좀 세죠? 스토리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럼 말하는 와중에 레오몬 나왔고요. 변질됐다고 해서 좀 기대했는데 색깔은 그대로네요. 이걸 솔직히 뉴비가 어떻게 잡냐고. 잡았고, 뭐가 나왔는데요? 아, 우가몬. 이것이 디지몬 마스터즈의 던전인가? 이것이 던전인가? 뒤져. 오, 이번엔 86,000. 점점 세지고 있다. 아, 29분. 일단 기다려보죠. 서로서로 이제 <laughs> 알려주시고, 모르는 것도 알려주시고, 강강술래처럼 이제 돌아가면서 알려주시네요. 출연! 나와, 제발. 근데 퀘스트를 안 하면 갈피를 못 잡겠어서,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고요. 뒤져. 이게 40분의 기다림. 40분짜리 몬스터 잡았고, 일단 퀘스트 완료하러 갈게요. 가자. 데블몬. 이분이 보스 같은데? <laughs> 이분이 그냥 데블몬 말고 이분이 보스 같은데요. 여기에는 스킬을 쓰는데 그 스킬이 7000씩 달아요. 저 한방이네요.
와, 뭐 이게 그러면 도망가. 일단 도망가. 도망가면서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한 대 때렸거든요? 지금은 쓸게요 그냥. 아씨, 방벽 안 쏘지는데? 제발! 썼고요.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도망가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아, 뒤에 있으면 안 써도 되고. 보이는 데서 일단 있을게요. 막타충 가능? 오, 잡았다. 와! 이거 저가 죽은 건 줄 알고 깜짝 놀랐네. Good. 하. 제가 봤을 때 이거 혼자 절대 못 깹니다, 이거. 이런 미친 게임을. <laughs> 아니, 욕해서 죄송하지만 이거는 좀 심하잖아. 이거 어떻게 혼자 깨? 그리고 뉴비가 6명 모여도 못 깰 것 같기도 하고. 사실 근데 뉴비가 6명 모여서 못 깨면 잘못 만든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래도 뉴비가 다 모이면 깨는 거는 만들어줘야 될 텐데. 선택받은 아이들, 바로 너희들이 노력이 없었다면, 바로 너희들이 노력이 없었다면 뭐야? 이거 글자도 오류 있네요. 너희들의 노력이 없었다면 우린 그대로 데블몬의 소나기에 놀아났을 거야. 고마워. 자, 이렇게 그 뭐냐, 8섬 퀘스트 다 깨봤습니다. 여기가 뉴비 절단기라고 하는데 진짜 왜 절단기인 줄 알 것 같네요. 야, 이게 얘가 잘 보여야 돼. 오. 오늘 하루 일단 오늘도 그렇고 저번에도 그렇고 진짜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디마에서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 홍보, 그냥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여쭤봤습니다. 디만 홍보해도 유저가 안 와요. 안돼.
그러면 이거 하나만 뭐 생겼으면 좋겠다든지 고쳤으면 좋겠다든지 그런 거는 있나요? 1번 서버 엔진 좀 바꿔주길.
몸을 풀고 시작할까?
2번 던전 팅 좀 없애주셈. 와, 이 정도면 진짜 바꿔줄 수 있다. 솔직히 디마 운영자님, 제가 맨날 게임할 때마다 그럽니다. 귀혼할 때 귀혼 운영자님 불렀고, 라테일 할 때도 라테일 운영자님 이렇게 불렀고, 디마 운영자님 이거 보고 계시면 한번 검토라도 한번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와주신 것도 감사하고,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대답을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디마 할 거고, 내일은 이제 마지막으로 디마를 할 것 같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